우리는 반포기 상태이기 때문에 가져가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십시오. 근데 그 숟가락 떠먹을 수는 있죠. <clears throat> 아이 뭐 우리 막 기대 안 한다니까요. 왜 그러세요 도대체? 왜 그러세요? 밀리런입니다. 밀리런. 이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은 없는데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예 감사합니다. 이 한다니까 삼지마병. 이 한다니까 박이라니까 삼지마병. 봐봐. 야 드디어 성공하네. 무적 10-10득점. <laughs>
대장 김사장
카카! 오늘 방송 키자 말자. 왜 그래? 아픈 소리를 삘삘 쳐 하십니까? 아픈 팀은 우리죠? 아이고 막 끼룩 따인데 이거 막 저희는 막 포기했습니다. 이거 답이 없습니다. 우리 방망이 지금 치는 거 보세요. 지금 8월에 승률이 삼성보다 낫다. 그런 소리 그만하세요. 그래서 그 순위는 저 3위 찍고 있습니까? 근데 우리 팀 불펜을 한번 보세요. 진짜 스포츠에 대본이 있나 싶을 정도로 맨날 똑같이 불펜이 박살나 버려가지고 지금 팀은 5연패에 저희 스윕 당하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내려놨어요. 거짓말이 아니라. 근데 시즌 초반보다는 다들 좀 온순해졌네. 매번 와가지고 끼룩끼룩끼룩끼룩 깔깔깔깔깔 거리더니만 이제는 막 끼룩도 없고 뭐 서로서로 아이고 우리가 못한다. 뭔 소리야 너? 너가 지금 3위 아이가. 우리 팀 망했는데 무슨 소리야. 우리가 더 못한다. 뭔 소리임? 너희들은 그래도 팀 홈런은 몇 방 치겠지만 우리는 팀 홈런 자체도 없고 거의 뭐 축구하다시피 하는데 무슨 소리야 너? 우리 불펜 맨날 똑같이 터지는 거 너희 못 봤음? 이러면서 갈드컵을 조지고 있어요. 갈드컵을. 근데 저는 진짜입니다. 저 내려놨어요. 저 진짜 내 표정에서 봐봐라. 내 뭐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나 하나도 기대 안 합니다 여러분들. 오히려 롯데 팬분들이 가면을 쓰고 있을 수도 있어. 지금 보면은. <laughs> 어제 삼성이 위즈덤을 살려줬다라고 하는데 우리 그 레이에스도 최근에 지금 방망이 안 맞고 있는데 완등할 것 같은 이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지금 하고 계신 분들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근데 너가 지금 6연패던데 끼룩끼룩 할 힘은 있나 너희? 막 우리가 라미가 어차피 망하고 롯데 밀어주소. 아 예.
참님
가져가십시오. 우리는 사실 올 시즌에 거의 뭐 포기? 반포기 상태이기 때문에 가져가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십시오. 근데 그 숟가락 떠먹을 수는 있죠. <clears throat>
형님 오늘 성지마병원 잘 부탁드립니다.
아 또 왜 그러세요? 어제 그 위즈덤 또 살려주고 나가지고 우리 빅터 레이에스 좀 살려주세요 하시는 양반들 또 많을 것 같네. 나이스 나이스.
다토닥 쳐다보는 화이팅입니다.
에헤이 왜 그러십니까 팡팡규. 우리 막 기대 안 하는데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그럼 오늘 자, 통. 왜 그러세요? <laughs> 왜 그러세요? 아이 뭐 우리 막 기대 안 한다니까요. 왜 그러세요 도대체? <laughs> 하고 보면 우리는 남이긴 해. 지난번에 그 SSG도 못 잡아주고 말이야. 순위 싸움 할 때 말이야. 구자욱 치는 날은 5득점 이상 하는 날이고 못 치는 날은 2점 이상을 못 낸다 우리 팀은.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이래부터 우리 무섭게 얼음! 자, 무사 풀베이스. <laughs> 내려놓으니까 왜 야구가 잘 되는 건데 이거? 아이. 자, 1, 2, 3번 모두 연속 안타로다가 무사 풀베이스 깔아줍니다. 루인 디아즈. 이게 찬스가 왔을 때 그냥 박살을 내버려야 돼. 말도 안 되는 소리겠지만 한 6득점 내야 됩니다. 이제 1회잖아요. 1회. 만약에 4득점 낸다? 그래도 지고 있는 거야. 예, 근데 우리 뭐 이길 마음이 없는데. 예, 진짜 저희 다 내려. 쓰리볼 왜 그러세요 진짜. <laughs> 이길 마음이 없다니까요. <laughs> 3, 2, 1, 퓨. 왜 그러세요? 밀리런입니다. 밀리런. <laughs> 밀어내기 득점으로 무사 풀베이스 만루 무한리필. 네, 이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은 없는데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예, 감사합니다. 역시나 삼성식의 득점으로다가 밀어내기 득점 좋았습니다. 표정 풀으라고? 내 원래 웃는 상인데. <laughs> 원래 웃음이 좀 많은 사람이다. 최강 삼성 히어로 누구 김영웅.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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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잘했어 잘했어. 더블 아니잖아. 더블 아닌 게 어디야. 땅볼 타점으로다가 2대0 좋습니다. 예. 세타 앞에 들어와. 좋아. 잘했다 잘했다. 야, 얘들이 히플까지 굽네. 역시나 무적시타 3득점. <laughs> 땅볼 타점에 희생플라이 1타점 밀어내기 득점. 야, 이 삼성식의 득점 아이가. 저희 팀은 5연패고 스윕당하고 왔고 뻔히 보이는 결말이 있어가지고 진짜로 저희는 기대 안 합니다 여러분들.
보는 가리비 한 팩 점심 오면 가자.
억 하니까 그냥 3점이 나버렸네 그냥. 롯데는 6연패 중이라고요? 아니 뭐 누가 누가 내 똥이 더 굵어요. 아니에요, 네 똥이 더 굵어요. 이렇게 싸우는 것 같은데 지금. 자, 최근에 빅터 레이에스 이 친구가 최근 5경기의 타율이 이제 6푼 7리네요. 오히려 이런 타자들이 더 무섭습니다. 빅터 레이에스. 이 한다니까 삼지마병. 이 한다. 또 이사에 손상태약구냐. 이 조진다니까. 이 봐봐라. 이 봐봐라. 이 잘만 혼들어온다니까. 이 봐봐라. 와, 돌아보겠다니까. 이게 과학이라니까. 삼지마병 봐봐. 와, 바로 살려주네 진짜. 와, 두더지 쉽다. 잘로 3루 1루 해프닝. 자, 저희 레이에스 살려드릴 테니까 진료비로 오늘 우리 승 주세요. 그러면 되겠습니까? 근데 이 삼지마 병원이 진짜 좋은 게 뭐냐면 한번 딱 진료받고 가잖아. 일주일 동안 몰아친다 진짜로. 나이스! 야, 오늘 공략 잘하는데 가볍게 얘들 왜 이래? 어제 뭐 했지? 아니 오히려 야구 잘하는 게 어색하다 얘들 진짜. 그래도 안 속는다 진짜. 내 마음의 상처가 크기 때문에 아직까지 안 속는다. 가줘야죠. 네. 아, 좋습니다. 못 간다 임마. 왜 가노 임마. 왜 가는데? 아니 나 가라 임마. 못 간다. 못 간다. 못 가. 오. <laughs> 삼성식의 득점 나이스! 그냥 딸깍 한번 쳤는데 홈런이 되는 마술. 1안타로 여러분들 득점에 성공을 하네요. 좋네요. 또 우리 팀 특징 나온다. 무적시타 4득점. 그리고 점수 낼 수 있는 공식 하나 더 있지. 홈런. 빈PD 오늘 그 빈PD가 밥하세요. 롯집공주 주면은 저 생양파에 그 된장 그냥 반찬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알겠죠? <laughs> 아니요, 뭐 저희 뭐 이길 마음 없습니다. 예. 또다시 2회도 풀베이스 상황이 성립이 됩니다. 루인 디아즈. 와! 아! 간다! 아, 까비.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호다다다다다다다. 역시나 무적시타 5득점 좋습니다. 얘들 근데 이렇게 칠 줄 아는 아들인데 왜 그랬을까 진짜.
5안타 5득점 적시.
와, 고단세이 첫 타석에 이제 2루타 하나 빅터 레이에스. 아, 근데 레이에스가 만약에 오늘 경기 막 3안타 이렇게 치거나 그렇진 않겠지. 와, 몸쪽에 바깥쪽 다 걷어내네요. 아, 이 친구 오늘 또 오무어이다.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건 비상인데. 이렇게 되면 진짜 초비상이야. 와, 질리게 하네. 진짜 많이 질리게 한다. 예헤이, 마 진짜 막 풀스윙 때리뿌라 그냥. 아니 진짜 이 생긴 거는 진짜로 40홈런 타자 이렇게 생겨놓고 왜 그래? 쫄쫄이 칠라 그래. 그냥 세게 쳐 세게. 아, 미치겠네 사람. 아우 진짜 짜석이 그만해라. 공을 몇 개 빼는 건데 이거 그만해라. 아, 짜석 이거. 아우 아우 아우, 잡아라 잡아라. 자우. 공을 15개를 쳐 빼시네 빅터 레이에스. 아 근데 이재현이가 하나 좀 쳐야 되는데.
방맹이 형 한화 지고 있어요.
재현아, 재현아 살아나야 된다. 이야, 잠깐만, 이재현이 살려준다고. 나이스 나이스. 역시나 무적시타 6득점입니다. 좋습니다. 삼성식의 득점. 오늘 저 찾지 마세요 라고요. 아하하하. 내일 그리고 모레도 다녀오시지 형님. 네, 예.
여기 삼성의원 아니?
자, 그리고 5회 먹어주면 6, 7, 8, 9 1점 정도 더 내야 된다. 원래 이닝당 1실점인데 이제 2이닝당 3실점씩, 이닝당 1.5실점씩 해가지고 그러면 여러분들 셈법으로 보면은 동점이잖아. 한 1, 2점 더 내야 된다. 네, 이민석 선수가 네, 내려가고 5회에 김태훈 선수가 올라옵니다. 혹시 실례지만 그 김태훈 선수가 어떤 유형의 투수입니까? <clears throat>
그냥 그 구글 쳐서 검색해 보세요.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네, 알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오늘 휴방 아니었냐고요? 개가 똥을 끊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아니 오늘 야 너희 이렇게 야구할 줄 알았네 진짜. 세상 억울하네. 아, 야 너희 이렇게만 진짜 야구를 했으면. 그렇죠. 자, 오늘 또 볼넷출루 팡팡규. 아, 나 리드오프 팡팡규. 아, 진짜로 형님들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1, 2점만 더 내고 편안하게 오늘 같은 날 평화롭게 한번 가보자. 오늘 로치공주 쓰러져서 유튜브 올릴 수 있냐고. 우짜겠노 일인데 거꾸로 생각해보면 얼마나 편집할 때 재밌었겠냐. 아! 잠깐만, 1루 놓쳤습니다. 네, 그렇게 됐는데 여기서 호다다닥 뛰면서 홈으로 세이프 날개짝. 이야! <laughs> 땅볼이었는데 이게 내야 안타면 적시타가 맞습니다. 실책일까요? 아니면 1루수의 실책이라면 무적시타 7득점! 야! 삼성시익의 득점 좋습니다. 아, 근데 뭐 이렇게 된 거 디아즈 홈런 한번 주세요. 10대 0으로 이기나 7대 0으로 이기나 똑같은데. 바운드 풀베이스. 자, 오늘 세 번의 만루 찬스 무사 풀베이스입니다. 그 로치공주가 이 카톡 오셨다. 집 근처에 혼술 가능한 거 추천 좀요. 형님 근데 왜 혼자 가십니까? 저랑 가시죠. 같이 낄낄. <laughs> 당. <clears throat> 자, 좋습니다. 자, 무적시타 8득점 가자. 무적시타 8득점. <laughs> 진짜 팀이 웃기네. 이제 승리 확률 60%가 떴다고요. 60%밖에 안 됩니까? 이 정도면은 한 95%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왜 그런데요 이게 AI가. 근데 곤장님 한번 타점 하나 만들어줄 때 됐는데. 우리 형님 적시타가 없는 거 아십니까 형님? 곤장님 그 특유의 그 찍혀 맞아가지고 런 있잖아, 런. 홈런 딱 치고 나가지고 이거 있잖아, 이 제스처. 아, 형님 오늘 요거 한번 보여주십시오 형님. 갑니다. 아하. 원. 아! 곤장님 나가신다! 볼넷철로! 오늘 불방이 너무 신나있다. 로치짠이 겁나 빡쳤겠다고?
어제 시즌 종료라고 올리나요?
알바노! 그때 기억하세요. 보라도 나이스 피칭 끼룩끼룩 깔깔깔. KT전 한 이닝 8실점에 8대0. 그거는 특수한 경기였고, 아, 우연히 계속되면 그게 실력이기도 한데. 아, 근데 혐의가 많긴 하네. 아, 갑자기 또 쫄리네. 이틀 연속 만루 홈런. 그리고 아, 이렇게 야구 봐야 돼 진짜. 서러워 죽겠다. 날아보자! 와! 이게 맞다니까. 왜 우리가 연패를 타야만 하는지.
우리 수비가 벤친 보람이었네요.
이 수비하는 거 보세요. 아, 그 가라비토야 뭐 그렇게 됐다. 근데 우리가 만약에 대참사 나더라도 마음의 준비는 해야 된다. 아이씨. 내가 그럼 네가 생각하는 거 반대로 한번 말해봐봐라고. 그러면 우승현 삼진 바로 잡아본다. 봐봐라. 아! 아우 씨발! 됐다. 아! 야, 다 들어온다 이거. 아니 다 들어와 이거. 아, 왜 이래? 괜찮아 괜찮아. 5점 차 최악의 상황 생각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다. 아, 괜찮다. 흥분하지 말라니까. 팡팡 뛰어. 팡 팡 팡. 쾅 쾅 쾅.
쾅! 쾅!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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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규! 와, 미쳤다! 야, 홈런 포함 멀티히트 4출루 방방규! 대성하라 방방규! 역시나 삼성식의 득점, 무적시타 9득점 방방규의 솔로 홈런으로 성공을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 4점 차죠? 4점 차 안 되는데. 아니다. 근데 왜 숫자예요? 6점 차네요. 6점 차. 예. 괜찮아. 원래 이랬어. 아니, 원래 이랬어. 원래. 곤장님 감사합니다. 나는 이 불펜의 현실을 정말 받아들이고 싶어도 참 받아들이기가 어렵다. 뭐고? 100, 예? 140, 149 뭔데? 이거 쪽보고 떴는데. 예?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야, 이거 투아웃이다. 들어온다, 이거. 레이에스 최근 5경기 6푼 7리 이거 맞냐고. 근데 멀티히트 타점이 맞냐고. 잘 때리긴 했다. 자. 무적시타 10득점! 김영웅의 솔로 홈런 좋습니다. 야, 드디어 성공하네. 무적시타 10득점. <laughs> 타팀 팬분들이 김 사장님 안 나옵니까? 하는데 김 사장이란 단어 진짜 딱 들으면은 발발 떨릴 정도로 좀 잘해주라 제발. 이닝 셧아웃 만들어 봅시다. 투수 앞 땅볼 가볍게 가볍게. 이야, 참 사직에서 첫 승이 8월에 나오다니. 아이고 마 힘들다 힘들어. 연패 탈출! 진작 이렇게 하지. 야구 잘했다. 무적 10타 10득점으로 최종 스코어 10대4.
8월 불펜 일대장 김사장
카카! 아이, 똑똑똑 계십니까 형님?
어쩌라고 이겼잖아요.
뒷길인데요. 롯집자님 나가셨는데요.
나갔다고요? 아, 탈주를. 알바노! 난 절대 잊지 않는다. 아직 두 발 더 남았다.
고요한 달빛 아래 찬란했던 우리의 영광은 다시 일어서리라. 우리의 깃발 아래 하나 되어 우린 외치리라. 최강 삼성 라이온즈, 오 라이온즈여.